자, 여덟 번째 유형은 이항에 관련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항이란 무엇이냐? 이항. 우리가 집을 옮기는 것을 이사간다라고 부르죠. 자, 이항은 말 그대로 항을 한쪽 변에서 다른 쪽 변으로 옮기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이항을 하게 되면 그 항의 부호가 바뀌게 된다라는 걸 우리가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예를 한번 볼까요? 이 엑스 더하기 삼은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 있는데 여기 있는 이 마이너스 x가 지금 등호의 우변에 있죠. 우변에 있던 걸 이렇게 왼쪽 좌변으로 옮기게 되면 이렇게 플러스 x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상수 플러스 삼을 좌, 왼쪽에 있는 걸 오른쪽으로 옮기게 되면 이렇게 마이너스 삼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항이 한쪽 변에서 다른 쪽 변으로 옮겨질 때 우리가 이항이라고 한다라는 거죠. 자, 사실은요, 어, 여러분들 이것만 기억하셔도 되긴 하는데 이게 왜 이런지 원리는 사실 뭐냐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등식의 네 가지 성질 중에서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어도 등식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 선생님이 원리 다시 설명해 주게 되면, 자, 이러한 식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죠. 자, 이 엑스 더하기 사는 삼이라는 식이 있는데요. 선생님이 여기다가 똑같이 빼기 사, 빼기 사하고 양변에 똑같은 수를 뺐어요. 그래도 등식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공부했죠. 그러면은 여기는 플러스 사와 마이너스 사는 없어지고 여기에 마이너스 사가 새로 생기게 되는데 이게 마치 우리가 봤을 때 여기 있는 플러스 사가 이쪽으로 이사 가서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사가 된 것처럼 보이는 거죠. 무슨 말인지 가시죠? 그래서 원래 원리는 이렇게 등식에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어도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 이용을 한 건데, 이제 우리가 항을 옮기면 부호가 바뀐다라고 그냥 빠르게 계산하는 하나의 좋은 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읽어볼까요? 양변에 있는 똑같은 항은 바로 지우고 시작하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식을 간단하게 두고, 어, 해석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 엑스 더하기 삼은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일 같은 경우에 있을 때는 이렇게 좌변에도 이 엑스가 있고 우변에도 이 엑스가 있으면 이걸 그냥 지우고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얘가 일로 이항되게 되면 마이너스 이 엑스가 돼서 이렇게 서로 어차피 지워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식은 좌변에는 삼만 남게 되니까 삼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식과 이 식이 똑같은 식인데 굳이 이렇게 항을 여러 개 써서 복잡하게 쓸 필요가 있을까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양변에 있는 똑같은 항은 바로 지우고 식을 간단하게 두고 나서 그 다음 작업을 하자라는 거죠. 자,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등식 오 엑스 플러스 이는 칠에서 밑줄 친 플러스 이를 이항한 것과 같은 결과는 뭘까요? 네, 이 플러스 이가 마치로 이사 가는 건 얘를 없앤 거니까 여기다가 우리가 빼기 이, 오른쪽에도 빼기 이를 해서 이렇게 없어지고 오른쪽에 빼기 이가 붙는, 그래서 이게 마치 플러스 이가 오른쪽으로 이사 와서 마이너스 이가 된 것처럼 이항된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효과는 양변에 똑같이 이를 뺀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문제 한번 볼까요? 자, 밑줄 친 항을 이항한 것으로 옳은 것은, 즉 이항하게 되면 부호가 바뀐다 라고 생각해 보는 건데요. 자, 일 번 보시게 되면 삼 엑스, 삼 엑스 똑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우변의 사, 사도 똑같죠. 그럼 여기는 플러스 일이 일로 넘어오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데 부호가 여전히 플러스라서 잘못 이항했습니다. 이 번 볼까요? 마이너스 이엑스를 이쪽으로 이, 사 보내게 되면, 아, 플러스 이엑스죠. 이, 사 보내게 되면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는데 플러스 이엑스가 되었기 때문에 부호가 또 틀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좌변, 여기가 우변인데 여기는 플러스 삼 엑스를 왼쪽으로 넘기게 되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어야 되는데 왼쪽에 와서도 여전히 플러스 삼 엑스죠. 네, 부호를 바꾸지 않아서 이항을 잘못했습니다. 사 번 어, 마이너스 오가 지금 등호의 왼쪽 좌변에 있는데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면서 부호가 바뀌어야 되는데 플러스로 여전히 마이너스 오라서 틀린 거고요. 오 번은 여기 있는 플러스 일은 좌변에 있는데 오른쪽으로 넘어오면서 마이너스 일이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마이너스 x는 우변에 있는데 왼쪽으로 넘어와서 플러스 x가 됐죠. 네, 두 개가 옮겨졌지만 둘 다 부호가 잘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 번이 올바른 이항을 한 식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